여기야.
어우, 아까 인라인 타나가지고 다리가 후달려가지고.
나야, 이거 뭐 이런 빅매치를 보네. 야, 이거 뭐야?
야, 장난 아니다. 네. 야, 근데 미스터 모. 근데 왜 언니 한 손으로 쳐?
이제 그거는 포핸드.
야, 이형택 띄엄띄엄 봤었는데, 와, 야.
백핸드는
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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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이거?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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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laughs> 대원이 볼보이야.
국가대표 1위 볼보이게.
아, 왜 이렇게 깔어?
깎는 거 하죠, 그냥.
깎는 게 뭐야?
이렇게 슬라이스 해가지고 공이 튀기면 바운스가 안 돼.
아, 깎지 말라고.
야, 깐다, 깐다. 아, 이형택 깐다. 아.
아니, 아이.
깔지 마.
감 잡는 거야, 감 잡는 거.
아, 형택이가 좀 얍삽하게 치네.
생긴 대로 치는 거죠.
야, 살짝 네트 넘겨서 야, 잘 친다, 야.
아치
와, 멋있다.
야. 와.
가자.
플레이. 가자.
자, 이제 합니다.
자, 플레이 들어가겠습니다. 플레이 들어가겠습니다.
인사하고. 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자, 플레이 들어가겠습니다.
테니스 재밌다.
예, 2점, 2점, 2점입니다. 자, 2점이고요. 자, 서브권은 전미라 선수가 먼저 합니다.
오케이. 예.
자, 그럼 지금부터 ATP 투어 우승자와 주니어 윔블던 준우승자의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전미라 화이팅!
전미라 선수의 서브입니다. 전미라 서브. 인 들어왔어요. 자, 백핸드. 자, 강하게. 받았어요. 받았습니다. 아, 나갔습니다. 나갔습니다.
왜?
에? 왜? 2대1. 2대1입니다. 이형택 홈 포인트. 받았어요. 받았습니다. 아, 나갔습니다. 나갔습니다.
2대1.
2대1입니다. 이형택 홈 포인트. 2대1.
2대1이에요, 지금?
네, 2대1입니다.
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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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볼! 길게 주잖아.
누가?
그럼 뒤로 더 길게 줬다 짧게 줬다 그러잖아.
야, 장난 아니다.
와, 좋아, 좋아. 아, 낮게 낮게. 백핸드. 자, 직선으로 직선. 자, 직선으로 직선. 자, 직선으로 직선. 잡았어요. 자, 직선으로 직선. 잡았어요. 이형택 잡았습니다. 2대2 동점. 자, 직선으로 직선. 야, 2대2 동점. 야.
아, 저렇게 잘하면서 점수 그. 아이고.
이거 봐, 괜히 엄살 떨어가지고.
아.
자.
지금 뭐라는 거예요?
진짜.
아웃!
지금 뭐라는 거예요?
아, 근데 소리 거슬리는데.
뭐라는 거야?
아, 이거 뭐야?
기합 넣은 거야, 기합. 기합.
자, 3대2입니다. 자, 서브 에이스예요, 지금. 자, 전미라 서브. 좋아요. 서브 좋았어요. 좋아요. 서브 좋았어요. 받았습니다.
아, 나 어떡해.
아, 나갔습니다. 나갔습니다.
4대
4대2입니다. 4대2.
야, 윙크보이가 볼보이야? 윙크보이.
<laughs> 영대 바쁘다.
윙크보이.
이쪽으로 줘야지, 볼.
여기는 뭐 웬만하면 볼보이가 다 금메달리스트니까 뭐.
예.
저기 천하장사.
어디? 아, 그래. 야, 여기 진짜 멋있다.
자, 4대2.
와우, 좋아.
들어왔어. 좋아요.
좋아.
들어왔어. 좋아요.
좋아.
자, 반대쪽. 좋아요. 아, 걸렸습니다. 자, 반대쪽. 좋아요. 아, 걸렸습니다. 자, 반대쪽. 좋아요. 아, 걸렸습니다. 걸렸습니다. 나이스 전미라.
가자!
4대3, 4대3, 4대3.
가자!
4대3.
아, 우리 편 아니야?
자, 우리 전미라 선수를 위해서 파도 한번 탑시다.
자,
금 본다, 금, 금.
자, 들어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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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왔어. 아, 좋다. 방향 좋아.
이러면 안 돼요. 이러면 안 돼요.
자, 강하게. 좋아.
이러면 안 돼요.
자, 강하게. 좋아. 아웃. 어. 자, 찬스. 자, 찬스. 아! 전미라. 자, 찬스. 아! 자, 찬스. 아! 전미라. 4대4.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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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아까 들어왔어요. 인이에요. 인이었습니다. 4대4입니다.
너무 힘든데?
자, 이형택 서브.
저거 뭐야?
<laughs> 코 고는 소리래.
기합이라니까 왜?
좋아요. 다운 라인. 찬스, 찬스, 찬스. 찬스,
공격이야!
다시!
공격!
찬스,
공격이야! 공격!
찬스, 찬스, 찬스.
다시!
아, 잡았다. 아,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반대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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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형택 좌우를 흔들어 놓는 이형택 공격.
5대4.
5대4.
이게 직접 여기서 보는 게 TV에서 보는 거하고 완전 다르네. 화이팅!
자, 5대4.
저렇게 앓는 소리를 내 자꾸. 아, 폴! 아, 폴!
뭐야? 자, 뭐야? 뭐야?
왜?
자, 뭐야?
말리게 한다, 말리게 한다.
왜?
와, 진짜.
왜?
아, 말렸어. 아, 말렸어.
6대4.
아, 진짜.
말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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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그런
나 아무것도 안 했어. 아무것도 안 했어.
아, 페어플레이, 페어 심판, 경고.
네, 경고 한번 줘요. 이거 저 지금 아, 여기서 왔다 갔다 이거.
근데 누가 봐도 페어플레이야.
아, 그래?
페어플레이 안 했는데?
저 형 약간 반칙왕이야.
일로 누라고 내가.
자, 6대4.
매치 포인트야?
매치 포인트입니다. 매치 포인트.
좋다. 좋다.
나이스. 잡았다, 잡았다.
아, 다리야.
나이스. 잡았다, 잡았다.
아, 다리야.
뭐야?
대각선으로.
아, 이씨.
이형택, 아, 반대쪽. 아!
아, 이씨.
이형택, 아, 반대쪽. 아!
이형택.
이형택 승리입니다. 이형택 승리.
다리가 안 된다.
야, 7대4 이형택. 예, 예, 박수 주시죠. 자, 이형택 승리입니다. 7대4입니다.
페어플레이. 페어플레이.
좋습니다. 예, 서주시고, 네. 자, 일단은 7대4로 우리가 첫 게임은 이형택 선수가 따냈습니다. 우리 어쩌다 FC에서 두 명이 이제 복식조로 들어옵니다.
땀을 안 흘리네? 나만 땀 흘리네?
땀을 많이 흘리고 이렇게 앓는 소리를 많이 해요.
기합이에요, 기합, 기합.
예, 좋습니다.
기합 소리.
우리 어쩌다 FC 전설분들과 우리 현정화 전설의 탁구 대결을 시작할 텐데요. 바로 뭐 이제 탁구 대결 바로 들어가면 재미없으니까 예, 이제 에피타이저로 원하는 목표 지점에 탁구공을 보낼 수 있느냐. 예, 그래서 건너편 쪽에 장애물 하나 설치합니다. 그거를 맞춰서 넘어뜨리는 거. 그거 한번 보시고 또 몇 명 쓱 나올 거예요. <laughs> 나도 할 줄 안다. <laughs> 예, 일단 영웅철 선수 준비하고 있고요.
네네네.
뭘 하든 간에. 근데 지금 이제 여러분들 이해해 주셔야 되는 게 지금 실내가 아니고 야외이기 때문에 바람의 영향이 있을 수 있습니다.
아, 바람의 영향이 있겠네.
그걸 이제 극복하시고 도전하시겠다는 거니까.
해본 적이 없으실 것 같은데 야외에서.
자, 좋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장애물은 우유팩입니다.
우유팩. 아, 그 안에 넣는다고?
아, 넣는 거예요?
와.
저기다 넣는다고?
넣는 게 아니고 맞춰서
맞추는 거. 아이.
에이, 넣어야지. 아, 이건 넣어야지. 아, 이건 넣어야지.
그러려면 거기 위를 왜 열어놨어?
그렇지.
그거 넣어야지.
넣어야지.
일단은 한 맞춰나 볼게요.
맞춰놔 볼게요. 자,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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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자, 맞춰놔 보자. 우유팩.
살짝 했는데 한 번에 들어가네.
야, 한 번에. 자, 이번에는 요구르트병입니다.
또 작아졌다.
자, 요구르트병입니다.
이게 지금 바람이 불어요.
바람이 불어요, 지금. 바람이 불어서.
지금 요구르트병이 흔들리잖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나이스!
아직도 돌아, 아직도 돌아. 아직도 돌아. 와. 오, 스핀 봐. 와.
야, 스핀 얼마나 먹인 거야.
저거 더 돌아, 더 돌아.
와, 스핀 대박이다. 와.
멈추지를 않네.
진짜 멋있다.
가자.
가자.
야.
가자.
대단하다 진짜. 저거 어떻게 맞히냐.
마지막으로 탁구공입니다.
탁구공.
설까요 그게?
바람 불어가지고 떨어질 것 같은데?
바람 불어서 안 세워질 것 같은데요. 세우는 방법이 있어요.
아, 찌그러들어서?
아유, 우리는 아까워가지고.
아까운데.
아, 죄송합니다. 제가 돈을 내겠습니다.
야.
근데 약간 지금 이 선배님 홍철이 형하고 목소리가 비슷하지 않아요?
아, 진짜요?
할 말을 잊었지만
왜? 그게 뭐야? 그게 뭐야?
노래 이렇게 해가지고.
할 말을 잊었지만.
자, 마지막 도전입니다. 탁구공.
아, 바람이 불어가지고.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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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았는데.
맞을 뻔했다.
아이. 비슷해, 비슷해.
감이 왔어, 이제 감이 왔어.
됐다. 됐다.
현정화! 현정화! 야!
마음에 안 들어, 마음에 안 들어.
마음에 안 들어. <laughs> 마음에 안 들어.
우리는 3박 4일 이거 해도 못 맞출 거야.
이제 넣어야지.
넣어야죠, 넣어야죠.
아니, 용만 형이 여기서 입을 벌리고 있습니다.
말이 돼, 그걸 입에.
형!
야, 그거 말이 돼.
들어간다니까!
어떻게 들어가, 그게?
들어가, 형. 여기 딱 이렇게 벌리고 있어, 봐봐.
얼굴은 맞출 수 있어요.
아니, 당연히 이것보다 내가 얼굴이 큰데.
입 벌리면 넣을 수 있어.
요렇게 해볼게요, 요렇게. 넣을 수 있어요? 넣겠는데.
근데 들어갈 것 같은데?
가만히 있을 거야, 난.
조금만 위로 이렇게. 조금만 위로 이렇게.
위로. 바운드가 되니까, 바운드가 되니까.
야, 잰다, 잰다.
아, 들어가겠다, 들어가겠다.
잠깐만.
자, 그러면 우리 전설들 중에도 도전하고 싶은 분들, 나 이거 할 수 있을 것 같다.
저 일단 저기 나가야지. 라켓이면.
제가 처음에 나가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안 되는 거 아니에요? 나가도 돼.
나가도 돼. 나가도 돼.
아, 이거 내 손에 안 맞네. 이거 딱.
여기서도 이러고 있어요?
네.
여기서도 이러고 있어요.
이건 별로예요. 이거 오늘 한 것은 진짜 한 10분도 안 돼.
여기서도 이러고 있어요?
야, 지금도 너도 놀랬지?
형도 놀랬죠? 지금 형도 놀란 것 같은데?
아이, 그거 작은 걸로 좀 하나 주세요.
어떻게 맞췄지?
아, 이게 스핀을 안 줘봤는데.
아까 운이었어, 운.
역시나.
아! 뭐 혼자 아 그러고 있어.
많이 지나갔는데.
아깝다 이거지.
자, 다음 누굽니까?
여기가 나을 것 같아요. 어차피 여기다 놓고 하는 게.
또 여기?
아니, 도전.
아, 몇 번을 해?
알겠습니다. 자, 여기, 자.
빨리 오세요.
자, 다음.
아, 욕심나네. 아, 욕심 생기는데.
안 감독 한번 해야 되지 않아요?
안 감독.
우리 안 감독이 한번.
아, 나 탁구는 잘 못해가지고.
어려울 때 또 해내는 게 안 감독이니까.
네. 아, 안 감독이 또 잡기에 능해요.
그렇죠.
눈빛 빛나는 거 봐, 눈빛 빛나는 거 봐, 이거 봐.
온다, 온다.
화이팅!
화이팅!
온다. 온다.
오, 지금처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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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됐어, 이제.
도전! 와! 한번 맞았네.
자, 그러면 일단 맛배기 끝났고요.
맛있네요.
예, 맛있죠? 괜찮았죠?
네.
좋습니다. 요 감을 살리셔가지고 지금부터는 전설 현정화 감독과 이제 어쩌다 FC가 대결을 펼칩니다. 현정화 감독 혼자 하시고 어쩌다 FC의 전설 2명 1대2로 붙습니다. 자, 그러면 1세트를 시작하겠습니다.
아, 좋아요.
아, 이게 못 이길걸.
두 분이 아무리 들어오셔도 저한테 핸디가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현정화 감독님이 뭐 왼손으로 한다든지.
그거 말고 핸디캡을 점수를 드릴게요. 점수를 한 7점 드릴까요? 한 7점 드릴까요?
7대 0에서 시작.
아, 그렇지. 아, 그럼 좋지. 우리 thank you지.
9점은 주셔야죠. 9점은 진짜 괜찮다. 솔직히 9점은 주셔야 되는데.
저는 그렇게 하고 싶은데 지면 가능하시겠어요?
예.
아, 창피할까 봐 저희가.
우리 맨날 쪽팔리는데 뭐.
아, 우리는 그거 기본이에요.
괜찮아, 우리는.
야, 9점은 9점 갖고 해보자, 우리가.
하면 되죠.
우리가 2점만 따면 돼.
오케이.
지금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공이 지금 오면은 이상하게 막 와요. 그래서 저도 잘 못 칠 수가 있어요.
그럼 8점.
8점,
8점 오케이.
9점 하자, 9점.
8점.
8대 0. 8점. 좋아요, 좋아. 좋아.
자, 우리 안 감독 한번 나가볼까요? 안 감독. 안 감독 김용만.
형, 가자.
<laughs> 자, 안 감독 김용만.
아, 나 탁구 못 치는데.
예, 자, 안 감독 김용만. 자, 갑니까?
자, 바로 갑니다. 자, 바로 갑니다.
자. 감이 없어요, 감이. 아! 감이 없어요, 감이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서 있는 것만으로도 긴장이 되시는 거지.
이게 존재감 뿜뿜이야. 왜냐면
바람 쐬니까 뒷바람 타잖아.
뒷바람 타.
자, 1대 0입니다. 아, 1대 0.
자,
자, 1대 0.
주의 산만하게 해.
듣지 마, 듣지 마.
뭐 야바위야 뭐야.
아, 야. 아, 야. 아, 야.
여기서 힘 다 빠졌어.
야, 너 좀 쳐, 너 좀.
아니, 형이 형이 처음 한 번 넘어온 거야.
너 왜 안 쳐?
형이 넘겨야 내가 받지 다음에.
알았어요.
자, 일단 체인지. 현정화 서브.
넘겨. 비켜, 비켜.
나왔어.
아이씨. 넘겨. 비켜, 비켜.
나왔어.
아이씨. 아, 비키잖아. 빨리 비켜야지.
형, 열로 나왔어.
야, 비켜하면 저기까지 가 있어야지.
뭐야, 덤앤더머야.
자, 점수 하나만 더 뺏기면
마지막 기회야.
아니, 나 한 번 쳤어.
교체예요.
근데 난 넘겼잖아.
자, 화이팅, 화이팅. 비켜, 비켜.
됐지?
비켜, 비켜.
됐지? 됐지?
오, 잘 친다.
비켜, 비켜.
됐지?
비키라고!
아, 저기 갔다 왔잖아.
야, 저기 차이가 있다고라고.
김용만 체인지.
내가 할게, 내가.
자, 양준혁 들어갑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나이스 서브, 나이스 서브.
좋아, 좋아.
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방심하면 안 되겠다. 어우, 집중해야지.
화이팅!
서브 하나 더.
자, 화이팅.
오케이. 아하! 서브 못 받아, 서브 못 받아, 서브 못 받아.
내 서브를 못 받네.
서브 못 받아, 서브 못 받아, 서브 못 받아.
화이팅! 화이팅!
오! 됐어. 들어왔어. 됐어. 들어왔어. 됐어. 됐어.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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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야, 잘한다, 형.
준영이가
잘한다.
내 탁구 좀 한다니까.
탁구 치네.
역전, 역전 가자, 역전.
좋아. 아!
나이스.
와.
좋아, 좋아, 좋아.
아, 진짜.
와, 진짜. 야,
힘 빼라고. 안 가면.
구멍이네, 구멍.
아, 이게 안 좋네, 채가.
아, 아까워, 아까워. 됐다. 좋아. 아, 좋아. 아.
나 먼저 퇴근할게.
누가 잘 치더라?
예.
형택이 형 들어가, 형택이 형.
자, 이형택 마무리.
형택이 들어가.
아, 아무도 안 잡아. 아,
예.
형택이 형 들어가, 형택이 형.
자, 이형택 마무리.
형택이 들어가.
나 못 봤어.
들어가.
이형택 마무리.
아니, 나 못 봤냐고.
왜냐면 형이 지저분하게 잘 어울려서 그래.
진짜. 진짜. 연기가 되잖아, 연기가.